안녕하세요. 환골탈태TV 이승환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손저림에 관한 것인데요. 손저림은 우리가 살면서 빈번하게 경험하는 현상은 아니죠. 일반적인 근육통이나 관절통에 비해서 그 빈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 저린 느낌은 통증하고는 여러 가지 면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일단 통증은 누구나 살면서 경험하는 일반적인 감각이기 때문에 쉽게 공감을 할 수가 있지만 이 저림이라는 느낌은 직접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정확하게 공감하기 힘든 측면이 있습니다. 또 통증은 보통 진통소염제나 진통주사 등을 써서 어느 정도 조절 가능한 감각이지만 저림 현상은 약이나 주사 같은 방법을 통해서 큰 효과를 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관리가 까다로운 측면이 있습니다. 또 관절통이나 근육통은 원인이 되는 부위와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가 대개 일치하지만 이 손저림은 원인이 되는 부위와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진단과 치료가 쉽지 않은 측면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특히 손에 발생하는 저림 현상에 대해서 알기 쉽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손 저림이 있을 때 진단의 기본은 이것이 혈관성인지 신경성인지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혈관성으로 손이 저린 경우는 추운 날씨나 찬물에 노출되었을 때 특히 손끝의 말초혈관이 과도하게 수축해서 일시적인 허혈 상태에 빠지면서 저린 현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는 말초혈관에 발생하는 체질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좌측과 우측 손의 구분이 없고 거의 모든 손가락에 비슷한 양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추운 날씨에 노출되거나 찬물에 손을 담그거나 하면 증상이 악화되는 소견을 보이고요. 반면 신경성으로 손이 저린 경우는 손끝으로 주행하는 신경이 어느 특정 부위에서 병이 생기거나 외부의 압박이 작용해서 발생하는데요. 이 경우는 온도와 거의 무관하고 특히 신경이 분포하는 특정 영역에서만 이 저림이나 감각의 변화를 느끼게 되고 좌측과 우측 간에도 보통 차이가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비교적 명확하게 구분이 가능하겠습니다. 일단 발생 빈도를 보았을 때 혈관성보다는 신경성 손저림이 훨씬 더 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신경성 손저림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신경성으로 손저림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어떤 신경이 어느 위치에서 문제가 발생했는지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이것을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일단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팔과 손에는 중요한 말초신경이 3개가 주행을 하는데요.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손바닥면의 감각을 주로 담당하는 정중신경과 척골신경이 있고 손등면의 감각을 주로 담당하는 요골신경이 있습니다. 이 신경들이 주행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부위에서 압박을 받거나 신경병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재미있는 건 어느 위치에서 문제가 발생하건 그 증상은 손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자, 그러면 손저림이 있을 때 증상이 손의 어느 부위에서 나타나는지 알면 어떤 신경의 문제인지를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손의 감각 지도를 보시면 의사가 아닌 일반인 분들도 어느 정도 어떤 신경에 문제가 생긴 것인지를 평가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면 손저림이 만약 손바닥면의 엄지손가락과 2번, 3번 손가락의 손끝 부위에서 심하게 나타난다면 그에 해당하는 부위가 정중신경이 담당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정중신경의 문제라고 의심할 수 있겠고요. 반면 다섯 번째 손가락 중심으로 저림감이 있다고 한다면 척골신경의 문제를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또 엄지손가락의 주변 손등 쪽에 저림이 있다고 한다면 요골신경의 문제를 의심해야 하고요. 재미있는 건 네 번째 손가락의 경우인데 이 네 번째 손가락 같은 경우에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절반은 정중신경의 지배를 받고 있고 나머지 절반은 척골신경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번째 손가락의 저린 느낌은 정중신경과 척골신경 가운데 어느 신경의 문제인지 판별하기가 애매할 수 있습니다. 이상의 내용을 종합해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보면 이 손바닥에서 네 번째 손가락이 기준이 되고요. 여기에서 이 엄지손가락 방향에 저린 느낌이 있다면 정중신경의 문제를 의심해 보아야 되고, 이 다섯 번째 손가락 방향에 저린 느낌이 있다면 척골신경의 문제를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손등 방향에 저린 느낌이 있다고 하면 요골신경의 문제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발생 빈도만 두고 본다면 특히 중년 이후 여성의 경우 이 정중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압도적으로 흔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우리가 흔하게 알고 있는 손목터널 증후군이라고 하는 병이 바로 이 정중신경에 발생한 신경병증이 되겠습니다. 이 질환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올린 손목터널증후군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손목 터널 증후군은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손목에 위치한 골섬유성 터널 구조가 좁아지면서 정중신경이 압박을 받게 되고 그 결과 1번, 2번, 3번 그리고 4번 손가락 일부에 저림감과 감각 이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진행을 하게 되면 손끝 감각이 저하될 수 있고 손에 힘이 빠져서 물건을 놓치기도 합니다. 보통 중년 여성에게서 손 저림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의심하는 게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이 되겠는데요. 간단한 자가 진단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양 손목을 이렇게 손등을 맞대고 90도 가깝게 꺾은 다음 약 30초 이상 유지했을 때 평소에 느끼던 손 저림 현상이 재현된다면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을 한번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는 제가 딱 두 가지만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첫째는 손목 터널 증후군은 기본적으로 진행하는 질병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적인 회복이 되기보다는 점점 상태가 나빠지는 경과를 밟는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는 적절한 수술 시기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적어도 중간 단계 정도 이상으로 진행이 되었을 때에는 주사요법이나 약물요법만을 가지고는 절대 완치가 되지 않습니다. 또 너무 진행을 하게 되면 뒤늦게 수술을 해도 완벽한 회복을 기대하기 힘들고 회복에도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적어도 손의 감각이 변하거나 혹은 야간에 저려서 잠에서 깨는 일이 종종 있다거나 하는 경우에는 일단 정형외과 전문의와 수술 필요성에 대해서 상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보통 10분 정도 소요되는 간단한 수술을 통해서 정상화할 수 있는 질병인데 이것을 방치하고 비수술적인 주사요법에만 의존하다가 나중에 너무 진행이 돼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를 간혹 보게 됩니다. 수술만이 늘 최선의 해결책인 것은 아니지만 이 손목 터널 증후군의 경우에는 적절한 시기에 수술로 진행을 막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새끼손가락과 4번 손가락 일부에 주로 저림감이 있다고 한다면 척골신경의 문제를 의심해 봐야 하는데요. 정중신경이 문제인 손목터널 증후군과는 다르게 척골신경의 문제는 대개 이 팔꿈치 안쪽에서 발생하고 보통 이런 신경병증을 주관증후군 혹은 팔꿈치 터널 증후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척골신경은 팔꿈치에서 거의 90도 가깝게 급격하게 방향을 틀면서 손끝까지 주행을 하는데요. 팔꿈치를 반복적으로 과도하게 사용하는 직업이나 운동 혹은 장시간 팔꿈치를 구부리고 있는 습관 등이 지속이 되게 되면 이 척골신경병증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은 스마트폰 사용이 많아지고 있는 것도 원인 가운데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다행인 것은 이 척골신경병증은 손목 터널 증후군에 비해서는 예후가 좋은 편이고 이 팔꿈치를 구부리고 있는 습관 혹은 팔꿈치의 과도한 사용 등의 원인을 잘 관리하시면 자연적인 회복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주요 말초신경인 요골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보통 엄지손가락 주변 손등 부위에 저림감과 이상감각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보통은 흔하지 않고 자연적인 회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임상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는 드물겠습니다. 또 한 가지 감별해야 할 중요한 질환은 경추 디스크 질환이 되겠는데요. 이 목 부위에서 디스크에 의해 신경이 압박되는 경우인데 비교적 흔하고 또 상지에 마찬가지로 저린 증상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늘 염두에 두어야 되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다만 이 경추 디스크 질환은 대부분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뻗치는 듯한 방사통의 양상을 보이는 경우가 보통이기 때문에 손목 터널 증후군이나 주관증후군 같이 국소적인 저린 느낌과는 어느 정도 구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신경병증이 동시에 존재할 수도 있기 때문에 경추 디스크 질환이 의심이 된다면 MRI 등을 통해서 확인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손저림은 약물이나 주사요법 등으로 잘 조절되지 않는 불쾌한 감각이고 수면장애나 우울증, 근력 약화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대부분 증상을 통해 어느 정도 원인을 확인할 수 있고 특히 손의 감각 지도를 이용하면 이 손 저림이 어느 신경의 어느 위치에 생긴 문제 때문인지 어느 정도 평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신경질환의 경우는 정확한 진단이 이 치료에 있어서 핵심적인 전제 조건이기 때문에 한번 이상의 내용에 비추어 자가진단을 해보시고 필요할 경우 정형외과 전문의의 추가 진료를 받아보실 것을 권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